창 날린다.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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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제발 창, 제발 창. 창, 창. 프라이팬 놀이 핫둘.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아, 뜨거. 아, 커피 한 잔의 여유. 어, 아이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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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언제 시작했냐? 시작을 해버렸잖아. 아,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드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먼치킨 점 아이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혹시 지렁이 게임 기억하고 있나요? 지렁이 키우기 게임과 비슷한 모바일 게임을 오늘 준비를 해왔습니다. 다양한 캐릭터들이 존재를 하고요. 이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최고의 서버장이 되면 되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어려워 보인다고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서버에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유저들과 전쟁을 시작을 합니다. 경험치 슬라임이 주변에 뿌려져 있고요. 약간 알피지 같은 느낌도 있죠. 본인의 캐릭터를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은 주변의 유저들과 이런 식으로 싸우거나, 초반에는 슬라임을 먹으면서 빠르게 레벨업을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최대 레벨 십이까지 키우게 되면은 <clears throat> 서버에 일 등을 먹을 수 있습니다. 헛! 일 렙짜리 좀 잡아볼까? 창도 좀 던지고, 창 한번 던져주고. 사거리가 굉장나요? 굉장나요? <laughs> 사거리가 창은 굉장한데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은 창은, 어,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연습하기 위해서 창을 쓰시면 좋긴 한데, 자, 이렇게 장비가 지금 레벨업을 하면서 선택지가 주어졌죠. 바나나 머리는 체력 십에 공격속도 플러스 영 점 이, 뭐 탑모자는 체력 오에 마나 십을 준다던가, 그리고 체력 회복력이 는다든가, 그 다양하게 스킬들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바나나 머리를 하도록 할게요. 바나나 머리가 생각보다 활용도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지금 십 렙짜리 서버장을 노리는 것 같으니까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 가서 경험치 꿀 좀 빨자. <laughs> 경험치 꿀? <clears throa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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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니들끼리 싸워? 일단 창 던져서 잡아주고. 아, 아, 저 친구가. 아, 내 건데. 필레 후라이팬한테는 까부는 거 아닙니다. 아, 뭐야? 아, 내 건데. 아, 참 정말. 어떻게 내 것만 이렇게 쏙쏙 빼가지? 일단 경험을 빨리빨리 쌓아서 레벨 업을 합시다. <laughs> 허이! 창 던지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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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창은 약간 왼쪽으로 비껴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감을 찾아서 쏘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저 친구 도끼 들었네, 이 렙부터. 우와! 싸운다! 싸운다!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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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같이 싸워! 같이 싸워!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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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창 던지기 만렙 찍고요. 날카로운 칼로 바꾸고. <laughs> <laughs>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염염염염염염염염 경험치만 쭉 빨아주면은 언제든지 이길 수가 있다는 거. 오, <laughs> 아프지? 아플걸? 아플걸 친구? 아플 텐데 왜 안 도망갔어? 염염염염염염염염염. 같은 아이템이 나왔다고 해서 친구들 주춤하고 다른 거 클릭하면 안 돼요. 바나나 머리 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친구야, 이 친구야. 자, 그러면 저는 칼을 업그레이드를 할게요. 오, 이 친구 뭐 뭐야 뭐야. 아까 걔다 십일 렙짜리 죽었구나. 제가 무빙이 좋아요. 어? <laughs> 아까 너 그 친구 아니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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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님. 아, 아, 후라이팬님. 아. 자, 총 같은 경우는 이거 잘 못 쓰는 친구들 되게 못 써요. 야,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경험치 쭉 빨아주고, 총은 근접해서 후드를 때리면 아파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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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곰돌이 요리사님, 요리사님 죄송해요. 저기요, 요리사님, 요리사님, 저기요, 아직 저 음식 안 시켰는데요. 저 음식 안 시켰는데요. 저기요, 음식 안 시켰는데요. 음식 안 시켰다니까요. 어, 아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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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음식 안 시켰다니까요. 아, 아, 창 날린다. 아, 이 친구 창 날린다. 창 날린다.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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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창, 제발 창, 창, 창. 프라이팬 놀이 핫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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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프라이팬 놀이 핫둘. 프라이팬 하나. 와, 끝까지 쫓아오네. 일 렙짜리 잡아서 뭐 하려고? 경험치도 없는데. 미안하네. 야. 일 렙짜리 잡아서 뭐 하려고? 경험치도 안 주는데. 야, 그냥, 그냥 본인 킬, 킬만 늘리면 된다 이거구만. 일로 와, 그럼. 나도 그럼 킬 좀 늘리자. 아, 사 렙 찍었다. 까불지 맙시다. 일 렙이야, 일 렙끼리 싸우지. 이게 친구들 한 칠에서 팔 렙 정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일 렙짜리 잡지 마세요. 경험치가 애초에 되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정 자꾸 일 렙이 와서 툭툭 친다 이러면 잡는데, 그냥 가는 일 렙은 두세요. 조금 키웠다가 잡아먹으면 <laughs> 내가 지금 이 렙이긴 하지만 조금 키웠다가 잡아먹으면 그렇게 맛있습니다. 경험치가 그냥 맛있습니다. <laughs> 경, 경험치를 빨아먹어야지. 일 렙짜리는 경험치를 별로 안 줘. 한 알도 안 나와. 와, 십 렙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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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된장. 아, 아, 된장. 망했다. 어, 여기 싸운다. 헤, 흐, 흐. 아, 저기요. 아, 끝까지 싸워요. 오, 이것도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저거 잡으면 같이 나눠 먹자. 나눠 먹자. <laughs> 그 잡으면 나눠 먹자. <laughs> 아이 바보야, 나눠 먹자. <laughs> 아, 아 왠지 아, 못, 못 뺏어 먹겠다. 진짜 속도가 빠르네. <laughs> 창, 창 던지고 기절, 기절, 냠! 저기요 친구, 그건 제 거예요. 아, 후라이팬 놀이. 일단 좀 잽시다, 최대한. 여기에 있어봤자 도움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체력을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한방 데미지를 늘리면은 그만큼 센 거는 또 없어요. 아, 저, 저, 좋은 캐릭터 갖고 싶긴 한데. 그러면은 십이 렙까지 항상 키워야 돼요. 매일 친구들 십이 렙까지 키우게 되면은 보상을 줘요. 십이 렙을 찍었을 때 주는 그 가루병이 하나 있는데 그 병을 열 개를 모으면은 캐릭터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창을 이렇게 던지는 거야, 친구야. <laughs> 창은 방금 나처럼 던지는 거야. 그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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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십일, 십일 렙 저쪽으로 빼자. 왜냐면 여기 지금 난리가 나서. <laughs> 맹렬한 돌진! 자, 맹렬한 돌진을 배웠습니다. 맹렬한 돌진은 말 그대로 돌진을 합니다. 잡아야 되는 캐릭터가 자꾸 도망간다. 특히 저같이 지금 곰돌이 모자를 써가지고 공격력이 높아지고 속도가 낮아졌을 때 사용하면은 아주 그냥 개꿀입니다.
난 잘생겼어.
어?
난 잘생겼어. 난 잘생겼어.
난 잘생겼어.
가볼까? 잡아볼까? 가보자, 가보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여기 또 싸우지? 친구 아파. 이런 식으로 맹렬하게 돌진을 해서 공격을 하면 됩니다. 친구 까불, 까불면 안 돼요. 일 렙 친구는 까부는 거 아니에요. 일 렙 친구, 일 렙 친구. 아, 아, 아! 일 렙 어그로! 일 렙 어그로 끌려서.
A few moments later.
자, 지금 현재 렙 구 렙이에요. 서버 이 등이고요. 아, 아 정말 지금 굉장히 기, 긴장. 으, 잠깐 잠깐, 서버 일 등 만났다. 막 나대면 안 돼. 지금 서, 서버 일 등하고 막 싸우면 안 돼. 생각보다 이게 다구리가 심해졌어요. <laughs> 일 등, 일 등이랑 이 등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져갖고 막 달렸다가는 그냥 그대로 즉살당하는 수가 있어갖고 조심해서 살살 다녀볼게요. 소리 나는 쪽으로 가서 이제 살살 한번 해봅시다. 마나도 어느 정도 찼으니까 최대한 끊어먹기를 해야 돼요. 끊어먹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면은 위험해요. 위험하기 때문에 요런, 요런 일 렙 싸움은 약간 빠지고, 일 렙도 생각보다 세요. 뭉치면 셉니다. <laughs> 내가 구 렙이라고 해서 안심하면 안 돼. 절대 절대 절대. 그럼 그날 바로 게임 리스타트야. 저기, 오, 요, 이런데, 요런데 잘 껴서 그냥, 이런데 잘 껴서, 아, 아, 일 등씩 도망가네? 제가 지금 바람의 검이거든요? 바람의 검은 이런 식으로 멀리서도 충분히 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아, 아, 미안. <laughs> 아, 미안. 여기 지금 일 등이 어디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일 등을 잡으면은 그냥 바로 레벨업을 한다고 보면 돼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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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잡아야 돼, 저거. 오케이! 바람의 상처! 최대한 지금 검이 좋은 게 나왔기 때문에, 바람의 검이라는 좋은 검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 렙, 이 렙도 위험해. <laughs> 살살 다니면서, 살살, 아주 살살 다니면서 마력, 마력 관리 잘하고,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구 렙이고, 뭐 어디서, 어디서 십일 레벨 만들어 온 거야? 시공도둑 좀 잡아주고. 아, 아, 저기요. 시공도둑님! 그렇지. 자, 십 렙. 이쯤 되면은, 어, 겁주기 해도 되고, 어, 어, 야, 저기. 잘하면 잡겠는데? 어, 잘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망가려나? 아, 도망가네. 최대한 일단 쫓아가 보죠. 일단은 쫓아가면은 뭐라도 남는 게 있지 않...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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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원거리 붙었다, 원거리 붙었다, 원거리 붙었다. 원거리, 원거리가 붙어있을 땐 그냥 빼는 게 좋아요. 너무 욕심내지 않고, 너무 욕심내지 않고 살살 플레이 해봅시다. 십, 벌써 십 렙이에요. 십이 렙까지 갈 수 있어. 만렙 찍어보자. 어? 바, 바람의 상처? 아유, 헛! 아유, 까비, 까비, 까비. 어, 그 따라가지 맙시다. 따라가지 맙시다. 이럴 땐 안 따라가는 게 또 좋지. 으, 으, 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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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으, 어, 어. 와, 이거 보셨죠? 원거리는 이래서, 이래서 막 가까이 가면 안 돼. 어, 어, 저기도 살짝 피하자. <laughs> 자, 기모링 씨 피하고, 십일 렙. 이제 서버 삼 위. 바람의 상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따라오는 건 잡아야 돼. 안 그러면 제가 죽어요. 오케이. 따라오는 건 잡아주고. 아, 체력 없다. 체력 찰 때까지 좀 도망다니자. 아, 위험해. 아, 긴장돼. 아, 위험하고 긴장돼. 아, 아, 정말 긴장돼. 이거 잘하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서버 일 등. 오늘 한번 하고 끌 것 같은데? 서버 일 등 해주게 해주세요. 오, 와, 와, 이거, 이거. 이거 잡고, 얘까지 잡으면? 그렇지! 나이스.
어, 아, 아, 망했다. 아, 망했다. 망했다. <laughs> 와, 원거리 진짜 세다.
Not at all, boys!
야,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오늘 해본 플레이 먼치킨이라는 게임이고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한번 저도 원거리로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십 렙까지 찍었는데 십이 렙까지 찍으면은 그날 다, 당일 보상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친구들 한번 플레이 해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저는 바람의 검이라는 아주 재밌는 검을 이용해서 그래도 십 렙까지 찍어봤네요. 자, 여러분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그럼 모두 모두 굿럭 안녕.